안녕하세요. 창세기 구 장입니다. 노아 때의 사람들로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라고 판단하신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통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을 죽이시고요, 노아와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첫 창조 때의 목적을 이루시고자 첫 창조 때의 명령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에게는 두 가지 중요한 미션이 주어진 것인데요. 하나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과 또 하나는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의 아내로 삼는 것과 같은 자기가 기뻐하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또다시 탐욕적이자 불순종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에 의해 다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요. 더욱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이들이 번성하고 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들에게도요, 피조물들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지만요, 만약에 이들도 불순종하게 된다면 자연과 피조물들은 이들을 공격하게 될 것이 뻔한 것입니다. 첫 창조 때와 다른 것은요, 육식을 허락하셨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땅이 저주를 받아 열매를 잘 맺지 못하자 하나님께서 번성할 수 있는 여건으로 고기를 허락하심인 것입니다. 이때 고기와 피를 같이 먹지 말라고 하심은 생명 존중 사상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물을 죽이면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조금이라도 쉽게 될까봐 생명을 상징하는 피를 먹지 말라는 것이고요. 이거는 동물을 죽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다시 세우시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역시나 언약을 지키는 자들로 번성하게 하려는 것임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시기 직전에 내가 너희로 언약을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신 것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홍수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심판을 받을 것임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길 원하는 노아와 노아의 후손들과 모든 생물들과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무지개였습니다. 무지개는 비온 뒤에 찾아오는 것으로 심판이 끝났음을 알려주는 것이면서 언약을 지키는 자들에겐 심판이 없을 것임을 알려주는 약속의 징표와도 같은 것입니다. 약속을 지켜야 심판이 없다는 사실은요, 이 무지개가 무지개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무지개는요, 불순종한 자들이 심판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킨 자들에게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과 평화와 아름다운 영광이 있을 것임을 알려주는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너희들의 후손이 물심판을 받은 자들처럼 되길 원치 않는다. 하나님은 너희들을 심판하길 원하는 분이 아니다 라는 그 마음을 무지개 언약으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생육하고 번성해도 좋을 존재로 살아가라는 것이고요. 이 같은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만이 하나님과의 평안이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노아가 황폐한 땅을 일구어 하나님의 뜻대로 후손들을 제법 번창하게 하였고요. 또 잘 살게 되었습니다. 잘 되었기 때문에 나태하게 된 것인지 어느 정도 술 취한 나날들을 보냈는지는 알 수 없지만요. 성경은 하나의 사건으로 그 평소의 사람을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룻밤의 실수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노아의 부끄러운 모습을 셈과 야벳은 가려주는 자들이었지만 함은 알리는 자였습니다. 그냥 혼자 덮어주었으면 될 것을 다른 사람한테 굳이 알림으로 저주받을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가나안의 이 행위도요, 평소에 함의 행실이 어떠한 자였는지를 이 한 사건으로 대변해 주듯이 말해 주는 것이고요. 함은 평상시에 노아에 대한 마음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를 이 사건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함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마음이 없는 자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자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어떤 자였나요? 모두가 심판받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였고요. 의인이었으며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함께 이 귀한 뜻을 이루어 온 자였던 것입니다. 이런 노아로 인하여서 함과 가나안은 구원받을 수가 있었고요. 또한 많은 후손들을 낳을 수 있는 복된 상태가 되었는데요. 이런 노아에 대해서 감사와 공경함을 표현해야 할 자가 오히려 노아의 부끄러움을 떠벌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비난할 의도나 악한 의도가 없이 떠벌렸다고 할지라도요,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면서 은혜를 잊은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홍수 후에 삼백오십 년을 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온 노아의 삶은 축복의 삶이었고요.
남은 세 자녀들은요, 이 노아의 뜻을 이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자로 살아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신의 삶만으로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자들이 대대로 일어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자식들 중에서는요, 축복받을 자식도 있지만 저주받을 자식도 있음을 알아서 모든 자식을 축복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아버지의 부끄러운 부분을 가려주는 복된 자녀를 갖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자여야 하고요. 그렇게 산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그런 자들의 인간적인 부끄러운 부분을 가려주게 될 것입니다. 어떤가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있는 자인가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야 할 삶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